메뉴 달라 해.
전세 먼저.
메뉴판 please. Thank you.
메뉴판 플리즈.
할게. 아, 떨리는데?
전혀.
야, 잠깐만 확실하게 저 선 넘어도.
그야 너무 떨리는데?
알아 알아 야야.
아 너무 돼.
저 나무 라인인 거지?
어, 어, 어.
아니 아니 나무 기둥이랑.
그러니까 야- 양쪽 다 상관없잖아.
아니
어 양쪽 상관없어.
그리고 거리는 이걸로만 보는 거야.
어. 어, thank you thank you.
야, 빨리 빨리 시켜봐, 시켜.
아니야 잠깐만.
나무 다시 돼. 지야 생각보다 뻥 차야 돼.
아 그래? 뻥치지 마.
불어요.
야 누굴 바보라나.
신발 날리기도 있고 할 거 많아.
어 이 정도.
오 잘하는데?
이 정도면 안정권이지.
그리고 자기가 한대 이렇게 서 있기.
아 그러네. 스멀스멀 뒤로 가지 않기.
오. 오 오.
개잘 쳤네.
잘하는데?
아 좀 징그러운데 저렇게 세 명 있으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걸로 할래?
개무시하는데 어떻게 생각해?
어.
어.
아, 개 떨리는데?
아, 이런 거 있지.
할게.
선수 화이팅! 나갔다 아웃이다.
어!
어.
오.
아.
아깝네.
아.
보내줘.
아, 또 빡치는데? 나 못할 것 같은데?
어?
어?
나이스!
와, 잘했다.
나 리진이만 이기면 되겠다.
바람 왜 이렇게 불어?
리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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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리진 리진 리진
저것만 넘기.
나 리진이만 이기면 되겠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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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교동 화이팅!
그동안 띵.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맞아. 맞아, 너야.
맞다고.
맞아.
맞아, 너야.
건드려서 안- 건드린 거야.
아니잖아.
맞아, 너야.
아니.
아니 아까 말하잖아.
야, 쟤 빨리 차, 그냥. 쟤 빨리 차.
아니잖아.
나 차례야, 나 차례야, 나 차례야.
한 번 봐줘 제발.
아니, 아예, 그럼.
왼발로 줄게. 아 왼발로 줄게 제발 봐줘. 왼발로 줄게.
아니야.
너무 기구하잖아. 너무 인생이 기구해. 왼발로.
나 차례야, 저리 가. 나 차례야,
아 왼발로 한번 가자.
아니, 아니, 야.
왼발로 할게. 왼발.
아니야.
아.
아 이거 페널티 하나 걸어.
안 돼. 리진이가 이거라서 안 돼.
아, 오케이.
머리로 할게.
왜 리진이가 여기 근처면 해주겠?
나 머리로 할게. 머리로. 아 나 머리로 할게.
아, 머리로 해, 머리로 해.
아니 아니 아 머리 아 머리로.
머리로 해, 머리로 해.
야 그건 야 잠만 머리로 해 머리로 해.
나 대충 차게.
아, 소리가 너무 컸어.
어, 건드렸는데, 또?
머리로 해 머리로 해 머리로.
가져와.
와, 이거 어떻게.
아, 나 진짜 너무 웃기네, 진짜.
아, 웃긴 거 혼자 다 가져가고. 어, 그동안 진짜 솔직하게 예측할게. 여기야 많이 왔네. 아니야.
아!
야.
아!
아, 일단 서 있어 일단 서 있어 일단 서 있어.
일단 서 있어, 가볼까?
이거 누가 봐도 리진이 같은데?
내가 가까워, 내가 가까워.
내가
누가 봐도 리진이 가까운데?
나무랑 하면은 내 눈에 똑같거든.
야, 야, 저.
아, 나 조금만 가볍게 쳐도 되겠는데?
너, 야, 너 움직여라.
어어어.
와, 잘 찬다.
어 뒤에 앞에
아, 왜 떨리냐?
우리 우리는 그거.
의외로
그래. 그래. 오케이.
오, 야,
일단 너네 둘이 가만히 서 있어봐.
오, 야, 손이야, 손이야.
얘 자꾸 옆으로 움직인다고.
너 너네.
아니 근데
야, 둘이서 배경이 안 맞아.
야, 근데 너도 이렇게 봐, 이렇게 봐.
아니야.
야, 저 진짜 이렇게 봐봐.
수평을 봐봐, 수평을.
근데 얘도 둘 이상부터
근데
아니야, 봐봐.
맞, 맞아.
뭔 소리야.
아니 근데 기회까지 졌는데
야.
와, 진짜.
근데 이게
진짜 너무 웃기네, 나 진짜.
아 그러면 내가 제안 하나 할게.
봐줘라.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너 차서 차서 이거 맞추면
아니야, 나랑 대대, 나랑 대대결해.
오케이,
아니 아니야 이거
나랑 대대결해.
nice thank you.
맞추면 아니 아니야 아니야 이제 맞추면
아, 감사합니다. 야.
아니 봐주면 재미없어.
아 그래 야 그래
야 대인배 그런 거 보여줄 필요 없어.
근데 진짜 재밌는 건 뭔지 알아?
예능이 중요해.
나 이거 지면은
근데 여기서 리진이가 리진아 너가 지면은 내가 반 해줄게 대신 너가 지면 너가 내야
대박이야.
근데 야, 야 근데 이거 어때 교수아 리진이가 지면 제- 마지막 판.
돼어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거 딱 그게
어 그래 그래 그게 딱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오!
야 이거
야 여기야 야 이렇게 생겼어
야, 아니, 맞췄어.
야 근데 이렇게 지면 자존심 상하는 거 아니야? 이상하겠는데?
맞추길 노력한
각하다 추교성.
먹어. 먹어.
빠바바바바바바바바. 야, 교사 너 한잔 많이 했잖아. 왜 힘이 안 나실까요?
왜 힘이 안 날까?
왜일까?
즐거운데?
망고!
먹자. 음.
야 진짜 진하다.
그니까. 그냥 망고 그 자체.
그냥 망고만 구우신 것 같은데 얼음이랑?
응. 부었다고?
아 <laughs> 가르신 것 같은데? 와, 와 씨, 너무 매력 있다.
미쳤어.
와 씨, 그니까.
이게 망고 주스지.
Uno, dos, tres, cuatro, cinco, seis, siete, oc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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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bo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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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body on the everybody on the dance floor. Shake one, two, give me more.
Taking over hysterical, hitting it up like chemicals. Everybody on the dance floor, shake one, two, give me more. Taking over hysterical, hitting it up like chemicals.
진짜 나 폼나게 찍어줘.
너 폼나게? 너, 저, 너 폼 안 나는데? 그냥 아저씨 같은데?
아! 진짜
야, 저기서 찍어야지.
제목은 춘향이야 이몽룡이야. 그러면 제 허벅지 미치잖아요.
오.
뭐, 뭐, 뭐. 자, 고시켜. 잡아. 어, 해주고 이거 잡고 이제 갑시다.
역시 한 거다.
꼼짝꼼짝 거리겠다.
아! 아! 아!
아, 노래가 전혀 안 들려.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두, 번, 두 번째가 제일 뭔가 깔끔하다.
부자.
자, 배구 한 판 하자.
한 판, 한 판, 한 줄로 졌어?
우리의 view.
그래, 너네 배구 좀 해봐.
안 먹어.
우리의 view.
에이, 아웃.
관전하는 재미로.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오 들어왔다.
네트.
오, 오케이 오케이.
오, 넘겼어, 넘겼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1대 0.
잠깐만. 이제부터 시작인데 10점
1대 0.
이제부터
내기인데
진지한 거 봐. 1대 0.
시작이래.
5점 대 세트 바꾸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 이랬네. 뭐야?
오.
우리 아침부터 이게 됐어.
야, 통화했어. 통화했어. 나이스!
에이.
아 진짜 저, 제일 못한다.
아, 콩 줄게. 뭐 전수야 못하는 거였어?
아 이런 거였어.
일어났어? 뭐야? 왜 이렇게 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의외로 못하네.
야, 야, 야.
뭐야 잘하 잘할 줄 알았는데.
전세 자존심 긁으면 큰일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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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오케이.
길게.
나이스 볼.
아 못 찍어.
6대 3이지?
64. 오케이. 아,
안 나왔어.
그치.
8 8. 야, 그러면 맞아, 3만. 아니, 세, 세
내가 심판할게.
세 명 팀이 여기. 그러니까 그 이제 베네핏 있어. 세 명은 여기 깊은데 두 명은 낮은데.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할래?
나 내가 세 명이 난것 같아. 뭔 내기라고?
그거 커피?
커피. 욱지.
지야
좋은데 싫어.
지야.
좋은데 싫어.
지야. 너는 앞에만.
아, 나 근데
아 야, 여기서.
아 불리해.
그래 얘들아 나는 깍두기라 생각하고 해.
아. 아 바꿔서.
아니 앞에서 해 앞에서. 앞에서 해.
나 깍두기라 생각해.
진지하게 할게.
몇 점 내기? 10점? 오케이.
10점.
근데 위치부터가
그러면 여기 걸리는 거는
걸리는 거 상관없어.
여기가 때리기가 좋아.
상관없어.
서브 때 걸려도 상관없어.
서브여도.
어.
나무 걸리는 거 다 상관없어. 돌 맞으면 다 아웃.
어.
어.
오케이. 간다.
파이팅. 진지하게 하자.
이거 서브 건이야?
서브 게임, 서브 게임.
어, 서브 게임.
인정하게 살살.
아 서브 게임.
뭐야 이- 이게 이거 안 넘었잖아.
이거 이거 안 넘었지. 아니.
너네 먼저.
어, 우리 서브 어차피 10점.
잘해라.
어.
이렇게 감으로 한다고?
오케이 오케이.
야 오케이.
아웃!
아! 나 들어갔어.
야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진 팀이 서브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아니 이게 편이야.
또 달라고.
갑자기?
저거는 저기 있잖아.
아니 갑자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잖아 그러니까 봐봐.
지금껏
아 오케이 오케이.
너는 여기 하면 커피 커피 커피.
2대 0. 알았어. 이긴다 그냥.
여기 여기 옆에 이거
아!
아, 오케이.
이길 거야.
그치?
아 오케이. 어 너무.
없어요. 없어요.
2대1인가?
2대1.
어야 가 갔어 갔어.
아! 나다!
어딨어? 거기.
아!
나가 나가야 돼. 이거 나갔어.
나가서 안 나가지 않아.
이냐 이냐 우리 이냐
나갔어.
뭔 소리야?
저기 맞았는데.
뭔 소리야?
아니야 이냐 이냐
아까도 나갔어. 아니 저기잖아 어차피.
아 물 맞고 튀었다고
아이.
아니야 너 약간 통통통.
아니 물 맞고 튄 거야 물 맞고 튀었어 거...
이거 맞으면
안 되지.
아니 저쪽 가면 그냥 무효로 하자.
오케이 무효 다시
여기 여기는 뭐야?
조성이 한 열 번 봐준다 진짜
그래 물.
여기는 아웃.
오늘.
여기 여기 이게 안 돼.
조성이 오늘. 야 근데 우리 사이 떨국이 있어?
아 나는
약간 점, 잠수한 것 같아.
나이스
아, 자, 몇 대 몇이지?
4대2.
잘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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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너 나한테 주려고 그랬지?
야야 나 서브 한 번 맞아.
너 나한테 하려고 그랬지?
야, 내가 앞에 해볼게.
오!
나이스! 나이스! 좋아
아.
제가 나가.
내가 칭찬만 하면 되는데 칭찬만
야, 이 말이 맞아? 내가 나가는 게 맞아?
왜냐면은 더 이상 돈 뜯기면은
야, 내가 여기서 이렇게 너 앞쪽 내가 뒤쪽.
내가 앞에 할게.
그 사기당 뭔지 알지?
블로킹도 해. 이렇게 배구처럼.
금액이 적은데 빡치는 게 웃겨
제가 달라가지고.
아니.
뭐야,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나 잠깐만.
아웃!
잠깐 잠깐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에이 에이
뒤에 안 들어왔잖아.
네, 그럼 안 쳤어야지.
했잖아
무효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안 쳤어야지.
아니 아니.
안 쳤어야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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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였잖아 야.
뒤에 무효잖아. 아까 저거 무효해줬잖아.
야.
에이 아니야 어?
아까 저거 무효해줬잖아.
야 근데 나 이거 알지?
지혜를 지혜를
너네가 훨씬 유리한 게임이야
아니 아니 아니. 절대 유리할 수가 없어 이 구역이.
인정 못해.
야 돈도 너네 세 배에서 해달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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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만.
안돼 안돼
나 아직 기분
무효
아니 얘 던졌어 얘
들어가는 중이었어.
무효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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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효인데
졌어 얘 졌어 야 졌어 지금 몇 대 몇이지?
야, 이거 들어가는.
4대 3에서 무효 아니야? 오케이.
어, 4대 3이야.
리지가 생각보다 깊게 준단 말이야 제가.
리진이가
나이스!
아 이제 막을 수 있어. 이제 이길 수 있어.
잘 던지고 있지 않아?
6대 4. 아, 잘 줘. 잘 주는데.
야 리자 꼭 뒤에서 하라고 맨 뒤에서 너는.
뒤에 있잖아.
6 3.
6대3.
나이스.
아! 까비. 치고 쳤는데. 아, 떨린다.
아 떨린다. 어, 너 한 거 아니야?
했잖아.
아니야
에이, 뛰지 에이.
원래 배구공은 아니야 이렇게 뛰어야지 하는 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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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었대 맞아.
나이스!
까비.
아, 잘 쳤는데.
내가 졌어. 야, 잘했어, 잘했어. 어쩔 수 없어.
잘 쳤는데
이거는 뭐 밀릴 수밖에 없어.
더 잘 치지.
잘한다.
더 잘 치지.
더잘 쳐야지.
야, 뒤로 가서 치라며.
나 여기 여기 숨을 못
아, 오케이.
어쩔 수 없지.
쉰다니까.
어쩔 수 없지. 아, 더 뒤로 가야지, 더 뒤로 가야지.
아니 나무 나무에 걸.
더 뒤로 가야지.
아웃!
오케이.
왜 왜?
아웃이야.
아,
나갔잖아.
좀 하자. 내가 내가 갈게.
내외라고 하기에는
너, 너 시.
알지?
피곤 줄 알았어.
이거 감정이야 감정.
어.
넘긴다며!
10점 내기다.
9대 7.
11 11
10점 아니었어?
10점이지.
11 아니었어?
11 11
10점.
12 아니었어?
10에서 11로 깎아줬잖아.
아, 11에 11.
나 놀이 격기.
17이라고?
나이스!
아니 아니 나무 서브
이거 아니지. 나는 아니지.
나올 필요 없어. 나올 때.
서브나무 서브나무 서브나무.
아니 나올 때 없다.
아니지.
서브 없다 했어.
제2부로 상관없다 그랬어.
이거 아니지.
서브는 없다 했어.
제2부로
아,
아니
상관없다 그랬어.
서브는 없다 했어.
서브의 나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서브에는 나도
서브도 상관없다 그랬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안 돼.
동영상 있어.
서브 때 걸려도 상관없어.
서브여도.
서브 때 걸려도 상관없어.
서브여도.
안 된다고 한 거야.
된다 했어.
상관없어, 상관없다 그랬어.
아니야 얘는 아니야
안 됐어, 안 됐어, 안 된다 했어.
야, 비판해?
다 걸고.
거짓말이 아니야.
비판해?
아, 야.
얘는 주말에 몰라.
아, 오케이.
한번 하자. 좀번 해보자.
17.
나이스.
오!
아, 아, 아,
야 이거 우리가 이긴 거야.
아니지.
왜, 공
아니지.
아이 나무래.
날렸잖아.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 기다려.
아 이거 이거는 범실이지.
기다려. 왜 기다려?
야 이거는 나 나가는 게도야 나가는 게도.
아, 상관없다며. 니네가 상관없다 했어.
아니 다 진지하게 그래.
어.
야 리자 꼭 뒤에서 하라고 맨 뒤에서 너는.
뒤에 있잖아.
이거 해줄게.
근데 이거 야 이거 어떻게?
이거 해줄게.
아, 아 이거
흔들면 내려가.
기다려봐.
한번 침착하게.
어머나. 이거 아니면
좀만 더.
야 아니면 이거 돼.
막대기?
작대기 줘봐. 야,
너, 너, 너 들어.
신혼여행 왔는데?
아,
다치니까 다시
바로
다시 해,
하자.
날릴게.
다시 해.
아니 다시 하자.
아 바로 해.
바로 해.
바로
알았어.
아 바로.
날리게.
야 지혜 들어가 준비해.
알았어, 바로 해.
잠만 잠만.
잠깐 잠깐 야, 너 잘 떨고.
상관없어, 떨어지는 대로.
야, 야 떨어진다 떨어지. 떨어진다.
아이 나 높이 나 높이. 안, 안 들어왔지.
이겼다!
아니, 지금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잖아.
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거 이 힘든 걸 네가 이겼다.
안 들어왔잖아 얘가.
야 리자. 아, 또 고생했어.
아니지 아니지.
근데 그래 우리 야 우리끼리 뭐 해서 몰빵하자 깔끔하게.
맛있는 커피 사줄게. 지혜랑 나랑 너랑 그래.
재밌겠다.
우리 셋이 하자고?
원래 꼴등만 안 하면 돼.
근데 알아서 이벤트를 해주네.
어, 어,
아 얘네 둘이 사주는 거야 우리가?
어, 어.
어.
그러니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쉰
아
아니 그거
거야?
벌써 쉬면 안 되는데.
하자.
야, 너무 힘든. 이제 좀 쉬고 싶은데.
아 그러니까 빨리 끝나는 거.
내가 원래 진짜 피곤할 때만 여기 쌍꺼풀이 생기거든.
나 이제 좀 나 이제 씻고 나 이제 씻고 싶은데 안 되는 거야?
지금 나도 알아. 우리 우리 휴양지 온거 맞아?
야 씻고 있잖아 지금.
내가 아니 내가 힘들 때만 생기는 거야 이게 아니 내가 원래 한쪽 사- 하나 하나만 쌍꺼풀인데 힘들면 두 쪽 다 나거든 지금 개 힘든 상태.
나 씻으면 안 되는 거야? 쌍꺼풀. 그니까.
근데 어차피 얼마 안 하니까 셋이서 몰빵 하자고.
어. 아 그냥 몰빵해?
어 그럼 그거 하자. 핑크볼 좀 가져와줘.
<laughs>
아, 나, 아, 나 심판 아니야.
핑크볼. 아, 내가 가져올게.
야, 내가 갖다 줄게.
아, 아이고.
야, 물 먹어서 이제 힘들어.
아, 왜 머리 아파 이제.
머리 아파 이제.
진짜 개 힘들어.
던져서 이 여기 안에 넣은 사람은 빠지는 거야.
아, 내가 들고 있을게.
어, 어, 어,
와, 나이스.
아, 그래, 그래, 그래.
어, 난이도 빡센데?
어,
아, 좋다, 좋다, 좋다.
야, 근데 이거 들어가는 크기야?
근데 이게 들어가?
아니, 고정을 시켜놔야지.
어디든. 어.
아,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아니면 그냥 어, 그 상태로 어, 여기서 던져서.
이게 들어가? 원래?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아니 줘봐 줘봐.
안 들어가.
받아주기 있어?
아니야 들어가. 줘봐 줘봐.
그게 중요해.
어, 뭐라고? 이지 마음이지.
야, 튜브로 하자.
아, 튜브로 넣게?
아,
튜브 안에
어, 괜찮아.
아 튜, 튜브가 낫다.
공
띄워놓고, 띄워놓고.
야 튜브가 낫다.
야, 튜브를 이렇게 가운데 잡고 있을게. 이렇게.
야, 근데 나 요만큼 나오는. 야, 근데 나 요만큼 나오는. 저도 연습 한번 해볼게요.
아니면 공 가운데 해놓고 공싸움에서 뺏은 다음에 여기.
야, 지혜는 한 블록 더 빨리 와서 하게 하자.
왜?
하게 하자. 지혜,
아니, 요 정도 다.
아, 이 정도 다 해.
야, 야, 줘봐.
연습이야?
연습.
연습, 연습.
야, 근데 가운데.
잘하니까. 어.
지혜 한 블록 와야 될 것 같은데.
포물선을 그리면 돼. 여기서. 너 여섯 개.
전사 한 거다.
한 거다.
야야야 여섯 개 여섯 개.
아, 머리 잘 잘랐다.
한 거다.
배고픈데?
반미 먹어. 야, 전자레인지 데워 먹지?
넣으면 이제 그 사람이.
겁나게.
야, 그럼 순서 정해야겠네. 어, 뒤에.
아 어차피.
한 번씩 눌렀지.
아, 한 번씩 이렇게.
여기 딱 중앙선 누군가 넣을 때까지.
아우.
야, 수 있다.
야, 이거 한 번에 끝내야 돼.
할 수 있다.
아, 아깝다.
와, 와, 야, 근데 저게 튕겨나가기가 있네.
라운드 2. 아 이거 아 어렵네.
어, 이거 가운데 맞아?
가운데 맞는데? 아이씨.
나 빠질게 이번 판에.
넌 좀 빠져라.
쉬워 쉬워. 이런 거는 다 이렇게. 이런 거는 다 이렇게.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빠져.
아니야라고 할 순 없어.
저리 빠져. 저리 빠져, 진지하니까.
어우.
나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
어? 야, 얘 너네들 지금 농구 안 했냐?
내가 여기서 끝 끝이다. 라운드 3.
오.
야, 어떻게 우리, 어떻게 우리가 제일 못하지?
아, 너는 농구 해라.
농구 자유투를 몇 번 썼는데.
아 근데 이거 어렵네. 아 근데 나 아직 아직 기회 있어.
나이스!
아직 기회 있어.
아, 뒤에, 뒤에 있어,
아직 기회 있어.
아직 있지, 아직 있지.
뒤에 있어.
아직 기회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아직 기회
뒤에 있어.
오케이, 기회 있어, 기회 있어.
있어.
오케이.
너는 알지?
어.
컵이.
아야 아야
아, 왜, 왜, 왜? 어, 몇 뭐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예 아 맞아 맞아 바람 바람
야, 야, 어차피 들어가.
들어가?
우리 3, 4번은 무조건 들어가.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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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너무 필요하네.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바람 멈출 때까지 멈출 거야? 그냥, 씨, 어렵네.
뭐야? 바람을 계산해?
황선홍 슛? 어리 못 야, 근데 어려워?
와, 진짜 못한다.
나 한번 던져볼래.
근데 전사 이거 일부러 진 거야.
진짜?
그럼
어, 얘는 근처로도 안 간다, 얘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야야 뭐 커피 한 잔씩 사는 거지.
아, 커피였어. 아, 마사지였어?
커피 아니야. 어.
아, 커피였어.
오.
어. 거기 띵카페.
어, 박수 잘했어요.
야, 나 한 번만 더.
아, 근데
이런 건 부담감이 없어요.
부담이 돼서 그래.
그렇지.
안 걸리면 너.
안 걸린다.
아, 안 넣어도 돼.
좋아.
안 넣어도 돼.
이걸로?
만약 내가 여기서 한
한 번에 너는 나네.
잘한 거지.
잘한 거지.
너무 잘한 거야.
박수, 박수.
어.
박수, 박수 갈채.
박수 갈채다.
나 넣으면 내가 사줄게.
박수 갈채다.
아 그래?
어. 왜 점점 앞으로 오냐 미친놈아.
하자 여기.
박수 갈채 준비. 절대 못 넣어.
못 넣을 것 같은데?
아!
야, 아까웠다.
오, 씨.
야, 쉬자 이제.
에, 또 할까 우리 또, 너, 뭐, 에너지, 나 에너지가 남아서 근데? 그런데, 그런데 먹을까, 그런데. 아, 벤티인가?
어, 너 약간 농구를 좀 못하는 것 같아.
제비, 튀게? 벤티?
농구 선수 출신.
벤티 먹자.
우리 다 선수.
네?
아니 진짜로.
어디 선수?
대회 나갔지.
야, 야, 내일 아침에 저기
나도 나간 적 있어.
아, 너는 그 장난대회고.
띵커피에서 커피 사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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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정해.
장난대 뭐야?
메뉴 우리가 정해.
맞아. 난 코코넛 커피.
어, 무서워.
나 쓰리 샷.
어, 무서워.
오.
여기. 어, 묘기, 묘기.
여기 봤지?
우와.
물개쇼 물개쇼.
사장님, 저 물게 얼마예요?
저거는 3,000원에 데리고 가면 돼요.
100만 동? 6만 동 에반데? 6,
싸네, 싸네.
밥, 밥 잘 줘?
6만 동 에반데? 어?
밥 잘 주니.
밥이 더 비싸요.
혹시 반미 먹니? <laughs> 반미면 가능. 야 오늘 롯데리아 먹냐?
그만 먹어. 왜냐, 이제 하루에 네 끼 먹어야 되거든.
지금 한 끼밖에 안 먹었네.
어, 너네 반미밖에 안 먹었구나.
그래.
왠지 좀 배고프더라.
안 가.
공놀이 스타.
아 근데 씻으러 가기 왜 이렇게 귀찮냐?
그니까 여기 따뜻해서 그런가?
어 씻고.
더 따뜻한 줄 알아?
누구야?
뭐? 고맙다 해.
누구야?
고마래.
누구야?
아 근데 나 허리가 아파. 전 전세야.
아침만 좋아하지.
허리가 아프다고 미친놈아.
왜?
야 갑자기 그 환자놀이 하자고 이제 튜브 다 끌고 이렇게 <laughs> 주도하는 거 있잖아 뭔지 알지?
야 근데 너 근데 너네 몇 살인데?
망치 말고 이렇게 하는 거. 아 근데 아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
반찬을 하는
막 괜찮으면 끌고 가 끌고 가는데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아 발로 씨 허리를 이렇게 차는 거야 수영할 때. 저 고시켜. 아! 아! 아!
아 노래가 전혀 안 들려.
아!
사고 있어, 사고. 야, 너 비싼 여행자 보험 들었잖아.
다 했잖아 뭔데 씨.
인정.
와
왜?
살려줘.
머리 잘 잘랐다.
어, 아니요.
그러니까 머리 잘 잘랐네.
아, 이제.
지금 1등으로 나간 이유가 있어?
뭐야?
난 들어가겠다.
나도 가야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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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면.
나도 씻어야지. 아니 어,
오이 뭐 한다고?
이걸 못해줘. 아 미안해 내가 지금 아니 너 이 양쪽에.